네, MBC 스포츠중계석 오늘은 이천십육 엔데스커피배 전국 볼링대회 특별 경기 부산 대구 대학생 교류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부산의 동명대학교, 대구 계명문화대학교 두 대학의 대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남녀 이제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아, 부산의 동명대학교는 이제 남학생들이고요.
그렇죠.
예, 대구의 계명대학교 선수들은 이제 여학생. 아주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이, 네, 이색적인 경기죠.
모두 일 학년 학생들인데요. 네, 먼저 강찬호 선수, 부산 동명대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백팔십일 센티미터, 구력 오 년, 십오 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신중하게 첫 번째 프레임부터 시작합니다. 아주 힘차게
아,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laughs>
자, 분위기가 갑자기 달라졌어요.
그렇죠. 아주 힘차게 화이팅을 하면서 들어오는 강찬호 선수 아주 인상적입니다.
네.
단체전 경기의 경기인 만큼 화이팅도 아주 어, 치열할 것으로 <laughs> 예상이 되네요.
네. 제가 소개할 땐 일 학년 선수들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네, 일단 freshman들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laughs>
네, 강찬호, 손준범 두 선수고요. 이제 대구 계명대학교 이예빈 선수입니다. 일 학년에 재학 중이고요. 구력은 칠 년입니다. 이예빈 선수
네.
십오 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고요.
아, 네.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자, 멋진 스트라이크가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초반 두 선수들 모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면서 아주 기분 좋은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첫 프레임부터 양쪽이 모두 스트라이크 기록하면서 아, 오늘 이 두 번째 경기인 이 남학생과 여학생 대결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이제 손준범 선수, 부산 동명대학교의 손준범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백팔십이 센티미터, 역시 구력은 오 년이고요. 십오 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별명을 천사라고 했어요. <laughs> 첫 프레임.
<laughs>
네, 첫 프레임 일곱 개 핀 더블에 도전했습니다만, 네,
네, 헤드핀을 맞추지 못했습니다. 일곱 핀이 남았고요.
네네,
어, 일 번, 이 번, 팔 번 핀이 남았습니다.
일 번 핀을 건드리질 못했군요. 네,
그렇습니다.
손준범 선수입니다.
네.
스매처리 성공합니다. 팀워크 경기이기 때문에, 그죠?
그렇죠.
네.
네, 이제 계명문화대학교 김수경 선수입니다. 두 번째 프레임. 아, 더블이에요.
아, 네.
더블 성공합니다. 더블 성공하면서 계명문화대학교의 두 선수 나란히 한 번씩 스트라이크 기록하면서 초반에는 오히려 계명문화대학교 선수들이
네.
더 선점하는 분위기인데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남자 선수들과 경기를 하면서도 전혀 주눅들지 않고요. 더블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제 레인을 바꿔서 이예빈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터키에 도전합니다. 터키.
아, 더블, 어, 원투. 아!
아, 성공했어요. 오히려 남학생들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면서 지금 네.
그렇습니다. 지금
삼 연속 스트라이크 성공합니다.
네, 볼이 원투로 가는지 원쓰리로 가는지 정확하게 제가 파악을 하지 못했었어요. 원쓰리로 두껍게 공략이 된 것 같은데 행운의 스트라이크. 그렇죠. 약간 두껍게 공략이 됐죠.
네, 하지만 저 메시지 핀이 두 개 핀을 모두 다 네.
네.
자, 이렇게 되면 어, 부산의 동명대학교 남학생들 입장에서는 어깨에 힘이 들어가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남자 선수들이기 때문에 또 이기고 싶은 마음이 더 클지도 몰라요.
그렇죠.
<laughs> 네, 자존심이 걸린 대결이기 때문에.
네. 세 번째 프레임 강찬호 선수입니다. 강찬호 선수 대한볼링협회장배 이 인조 경기에서 금메달 일 위를 기록했던 강찬호 선수인데요. 세 번째 프레임.
어, 네.
네, 스트라이크예요. 자, 강찬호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네.
그렇습니다.
자, 느린 화면으로 한번 볼까요? 네.
네, 엘보를 이용해서 강력한 회전과 스피드를 만들어냈습니다. 남자 선수들의 특징이죠.
그렇죠.
아주 파워풀한, 어, 볼 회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김수경 선수가 준비를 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스트라이크가 나온다면 포베거가 되는데요. 사 연속 스트라이크에 도전하는 김수경 선수.
아, 네.
네, four bagger 성공합니다. 사 연속 스트라이크. 어, 대단한데요.
<laughs> 아,
네. 이예빈, 김수경조.
그렇습니다. 계명문화대 선수들 초반부터 아주 선전하고 있어요. 한 번의 스페어 처리도 없이 four bagger를 만들어 나가면서 네, 지금 동명대 선수들의 기를 너무 죽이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사 연속 스트라이크 나왔죠? 네. <laughs> 네. 이제 부산의 동명대학교 손준범 선수의 네 번째 프레임이 되겠습니다. 손준범 선수 백팔십이 센티미터, 구력 오 년. 자, 더블에 도전합니다.
어, 그렇죠.
더블 성공했습니다. 연속 스트라이크가 나왔어요.
아, 네, 이제 터졌습니다.
네.
남자 선수들도 한 번 라인을 잡고 나면 아주 많은 스트라이크를 연결해서 칠 수 있는 실력이 되기 때문에, 어, 기대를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손준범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이 연속 스트라이크.
아, 아,
네. 우리가 유학생들한테 질 수는 없다. 네.
그렇죠.
자, 그러면 다섯 번째 프레임에서는 과연 터키로 장식할 수 있을 것인지 강찬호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강찬호 선수 오늘 좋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네.
네. 대한볼링협회장배 이 인조 금메달 일 위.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자, 터키로 갈까요? 삼 연속 스트라이크 성공했습니다.
아, 네.
성공하면서 터키 다섯 번째 프레임.
아, 강찬호 선수 오늘 아주 퍼펙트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아, 두, 네.
스트라이크를 만들고 난 다음에 중계석을 한번 쳐다봤어요. <laughs> 네.
<laughs> 두 선수 모두 해운대 관광고를 졸업해서 올해 동명대에 진학을 한 선수들입니다.
네.
지금 동명대 선수들은 여자 선수들 세 명, 남자 선수 두 명 이렇게 팀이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남학생들은 모두 일 학년이죠?
네.
네.
아, 오늘 신입생 선수들의 아주 패기 넘치는 경기 너무 좋은데요.
자, 그렇다면 이 이예빈 선수가 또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계명문화대학교 이예빈 선수 백육십팔 센티미터, 구력 칠 년 십오 파운드의 볼입니다.
어, 잘 쳤어요. 아!
아, 십 번 핀 건드려주질 못했습니다.
아,
메시지 핀이 바로 옆까지 갔었거든요.
그렇죠.
네.
아, 행운의 스트라이크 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이 파이브 bagger까지 가는 줄 알았습니다. 다섯 번 연속 스트라이크에 도전했던 이예빈 선수.
그렇죠.
하지만 십 번 핀이 발목을 잡으면서 이제 스페어 처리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정확하게 스페어 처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네.
자, 오른쪽 끝 십 번 핀 이예빈 선수의 네, 나이스 커버 성공하면서 다섯 번째 프레임.
네. 어, 파이브 bagger를 기록하지 못한 게 동명대 선수들에게는 아주 기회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만약에 또 강찬호, 손준범, 손준범 선수의 모습이죠.
네.
어, 스트라이크를 만든다면 포베거예요. 네.
그렇죠.
긴장된 순간 동명대학교의 손준범. 여섯 번째 프레임.
어, 쳐야 되는데요.
자, 스트라이크 성공했습니다.
아, 네. <laughs>
Four bagger 사 연속 스트라이크. 네, 오늘 막상 막하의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일 학년 선수들의 이 인조 경기 정말 재밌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스트라이크가 오랜만에 지금 터져 나오면서 지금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그런 대결이 펼쳐지고 있어요.
네.
남자 선수들은 또 꼭 이겨야만 했- 된다는 부담감이 있을 텐데 잘 지금, 어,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정말 좋아하죠?
<laughs>
네. 강찬호 선수, <laughs> 손준범 선수. 네. 이천십육 엠데스커피배 전국 볼링대회 특별 경기 MBC 스포츠 중계석 시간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부산과 대구 두 도시 대학생 교류전, 동명대학교 그리고 계명문화대학교. 지금은 두 번째 경기 이 인조 경기입니다. 대구 계명대학교의 이예빈 선수죠. 일곱 번째 프레임 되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프레임. 아, 핀 하나 남았습니다.
아, 네, 이제 스트라이크 멈춘 듯한데요.
그렇습니다.
<laughs> 지금.
앞선 스트라이크 행진 계속 이어졌는데요.
네.
아, 저는 사실 굉장히 큰 점수를 기대를 했었거든요.
저도 그렇습니다.
네.
오늘 뭐 사고 나는 게 아닌가, 퍼펙트 치는 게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네네. 네. 자, 스페어 처리. 앞서 뭐 모든 스페어 처리를 잘 했기 때문에 네, 나이스 커버 성공하면서 일곱 번째 프레임 마무리하는 이예빈 선수입니다.
네.
이예빈 선수 일 학년 선수인데요. 많은 대회에서 또 많은 메달을 또 따냈던 이예빈 선수고요.
네.
자, 다시 관심은 부산의 동명대학교 강찬호 선수가 파이브 bagger를 이어서 만들어 나갈 수 있는지, 네,
그렇습니다. 강찬호 선수 오늘 자신의 몫을 이백 퍼센트.
충분히 해내고 있어요.
네.
과연 이번 프레임에서도 스트라이크를 만들면서 five bagger로 갈 수 있을 것인지. 일곱 번째 프레임 강찬호. 네, 성공했습니다.
아,
다섯 번째 프레임에서도 스트라이크 행진은 그치지 않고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Five bagger.
네. 어, 이 인조 경기를 지금 하면서 선수들이 한 프레임 한 프레임 돌아가면서 점수를 만들고 있어요. 이 인조 경기를 치면서 두 선수가 힘을 합해서 이렇게 five bagger를 기록할 수 있다는 게, 어, 정말 대단합니다.
그렇죠? 아, 이 스트라이크 한 방으로 역전을 시켰습니다, 지금.
네.
네. 섬세한 유학생들의 볼링이냐, 아니면 힘이 넘치는 강력한 남학생의 볼링이냐.
네. 그렇죠.
두 번째 경기에서는 남녀 대결로 지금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네.
자, 김수경 선수의 여덟 번째 프레임. 자, 김수경 일 번, 삼 번 스트라이크!
이제 쫓아가야 됩니다. 그렇죠.
자, 끊어졌던 스트라이크 행진을 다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대구 계명문화대학교 김수경 선수의 스트라이크.
아. 네, 대구 계명문화대 이예빈, 김수경 선수 집중력이 아주 대단합니다.
네.
두 선수의 지금 이 인조 경기가 아주 퍼펙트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원쓰리에서 한 번도 벗어나지 않는 그런 깔끔한 경기를 계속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아홉 번째 프레임 강찬호 선수. 강찬호. 자, 아홉 번째 프레임. 아, 강찬호 선수도 마지막에 와서 앞서 보여줬던 그런 경기력이 나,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일곱 개 핀 쓰러지고 세 핀이 남아있죠.
그렇습니다. 어, 삼 번, 육 번, 십 번 핀 까다로운 스페어일 수가 있는데요. 강찬호 선수 정확하게 일단 스페어 처리해야 됩니다, 지금.
네. 자, 나란히 핀 세 개. 스페어 처리 성공했습니다.
아, 잘했어요.
자, 후반에 와서 지금 혼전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제 마지막 십 프레임에서 승패가 정확하게 갈릴 것으로 <laughs> 예상이 되는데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열 번째 프레임에서는 앵커로 손준범 선수, 손준범 선수 뭐 열 번째 자신의 뭐 자리니까요, 결국.
네. 네네네.
네.
그렇죠.
자, 열 번째 마지막 프레임에서 손준범 선수가 나왔습니다.
어, 크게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동명대가 가져갈 수도 있고요.
네. 그러나 자, 여기서 스트라이크가 그러나 자, 아홉 개 핀만 쓰러졌죠?
어, 일단은 안 나왔습니다. 네.
네. 앞서 어이없는 또 이 실수가 나왔기 때문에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네.
그렇죠.
자, 스페어 처리. 자, 이 스페어 처리 하면 아주 중요하죠.
자, 여기서 이렇게 되면 자, 모두 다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자, 스페어 처리 실수하면서
아, 아주 쉬운 핀을
이백십오 점이 되죠. 네, 강찬호, 손준범 선수.
그렇습니다. 시-
이렇게 되면 계명대학교 선수들은 어, 침착하게 자신만의 경기만 펼친다면 마지막에
네, 계명문화대 선수가 두 개 이상의 스트라이크를 기록한다면 뒤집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네. 자, 김수경 선수.
아, 얇네요.
아, 좀 자신 있는 공격이 필요하지 않았나 생각되는데요.
그렇죠.
네.
마지막 기회가 한 번 더 찾아왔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손준범 선수가 어, 김수경 선수에게 기회를 한번 준 셈인데요.
그렇죠. 네.
<laughs> 이 기회를 잡지를 못했어요.
또 지금도 어려운 핀 지금 세 개 남아 있거든요.
네, 이 번, 팔 번, 칠 번이죠.
네.
더블우드 모양과 베이비 스플릿이 지금 섞여 있는 모양의 스페어가 남았습니다.
네. 자, 이럴 땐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될까요?
네, 이 번, 팔 번 일단은 더블우드 잡는 그 라인에서 공략을 하다 보면 삼, 이 번 핀이 튀어서 칠 번 핀을 치게 돼요. 그렇죠. 네.
네. 자, 이 어려운 핀을 일단
아, 잘 잡았습니다.
나이스 커버 처리를 했고요. 이제 마지막 보너스 투구를 남겨놓고 있는데요.
네.
점수차가 지금
두 점 차밖에 나지 않아요.
네네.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한다면 이백십삼 점으로 마무리를 하게 되거든요. 단 두 핀이 지는 상황입니다.
네. 아, 아쉽네요. 그죠? 네.
아쉽죠.
자, 초반에 워낙 기세들이 <laughs> 대단했기 때문에 네.
네. <laughs> 아, 정말 오늘 하이 게임이 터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김수경 선수가
아, 잘 쳤어요.
보너스. 자, 이렇게 해서 방금 김경희 해설위원께서 얘기한 것처럼 이백십오 대 이백십삼으로 동명대학교의 강찬호, 손준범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